이곳은 벼를 우려 은하수를 만드는 곳 다다원이다. 오전 열 시 다다원의 아침이 밝았다.
아, 예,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다원의 원장 다정 박기봉 씨.
아침에 오면 이렇게 향부터 하나 피워요. 향은 정화의 의미가 있거든요. 많이 피우지는 않고 조금 이렇게 잘라서 조금만 피웁니다.
이건 무슨 차인가요?
어, 이게 작년에 만드는 녹차인데 올해는 아직 녹차 못 만들었고요. 어, 차는 이렇게 차 넣고 물 붓고 이러면 차 가라앉거든요.
네.
예, 그때 마시면 됩니다. 어,
오후 두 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원데이 클래스가 진행되고 있다. 다다원의 일본식 다실에서 말차 점다를 선보이는 박기봉 씨.
빨리 저었다가 천천히 젓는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이 저을 때 거품을 내려고 젓는 게 아니고요. 안에서 얼마만큼 물하고의 농도가 잘 맞을까를 생각해서 젓는 거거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급하게 빨리 저어내면 가장 이상적으로 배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차를 마신 학생들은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전해 듣게 된다.
그 다음에 지금 옆에 분들 그릇 보시면 전부 다 고려다완이거든요.
네.
예. 물론 지금 현재 만들어진 그 시긴 하지만 그런 형식을 다 가지고 만드는 거거든요. 각기 모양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 문화에 우리 선조들의 조선사발, 예. 또 일본에서 고려다완이라고 불리는 이 조선사발이 차지하는, 가지고 있는 위상이 여기 있는 도구들을 대체할 수 있거든요. 대체할 수 있는데 그릇이라고 하는 게 없으면 소통 자체가 안 되잖아요. 그죠? 차를 담아서 이렇게 드릴 때 거기에서 우리 고려다완의 조선사발의 위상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는 거. 예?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 문화의 자긍심, 예?
우리 문화의 자긍심이 나의 자긍심이 될 수 있지 않나.
현재까지도 보물로 여겨지는 일본 차문화 부흥기에는 조선시대 선조들의 고려다한이 있었다.
예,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네.
예, 언제든지 또 들려주십시오.
네.
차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고 하면 예, 연락 주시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제가 아는 데까지는 이렇게 답해 드릴게요.
원데이 클래스가 끝난 후 다다원의 첫 번째 하루가 마무리된다. 다음 날 아침, 이른 시간부터 어디론가 향하는 박기봉 씨. 먼 길을 달려 도착한 이곳은 지리산의 피아골. 이곳은 박기봉 씨가 매년 한 번씩 방문하는 곳이다. 도착하자마자 분주하게 움직이는 박기봉 씨.
어, 이거 하면 안 돼. 이러면 찻잎이 부서지거든. 예?
제자에게 찻잎의 살청 과정을 알려주기도 한다.
이게 세게는 눌러도 되는데 손은 조심하고. 예? 저기에서 조금 더, 예? 자, 갑시다.
오전 일과가 끝난 후 박기봉 씨가 향한 곳은 한창 찻잎 따기가 진행 중인 지리산의 차밭이다.
예, 옆에 보면 정말 잡풀들이 많잖아요. 예. 농약이 날아온다든가 아니면은 다른 뭐 화학적인 비료를 한다든가 이런 게 전혀 없다라고 하는 그 증거가 밤에 가끔 은하수가 보이거든요. 그만큼 이렇게 공기가 맑아요. 항상 여기 와서 차를 만들 때는 저녁에 저 혼자만 하는 마음으로 은하수를 따서 이 차잎에다가 넣어요. 그러면은 어, 찻잎들이 그 마음을 알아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은하수를 듬뿍 담아서 그렇게 차를 만듭니다. 내가 이렇게 들고 가면 되겠네.
찻잎을 한 보따리 지고 가는 발걸음이 왠지 모르게 가벼워 보인다. 다다원에서의 마지막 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지금 어, 지리산에서 따온 찻잎 지금 막 덮으려고 하고 있는데, 자, 그걸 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살청과 유념을 거쳐 차를 만들어가는 박기봉 씨. 마지막으로 건조기에 넣어 제다를 마무리한다.
자, 차 한잔 해보겠습니다.
제다 과정이 모두 끝난 찻잎. 이제 본격적으로 마셔볼 시간이다.
물 온도는 백 도씨에 지금 끓는 물을 사용했습니다. 시간은, 우리는 시간은 지금 한 십 초 정도 되었네요. 네. 우려보겠습니다.
지리산의 별이 담긴 찻잎이 처음으로 우려지는 순간.
피디님도 한 잔 드셔보시겠습니까?
어, 네, 감사합니다.
예. 자, 한 잔 드셔보시죠.
음, 제가 먹었던 차들과는 달리 좀 풍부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곳에서도 이런 차를 마실 수 있나요?
아, 이 차는 가바차라고 하는 이 차는, 어, 다른 데서 마시기가 좀 어렵겠죠. 음, 현재 중국에서도 이런 차가 생산이 되지 않고, 이 차가 처음 만들어진 거는 일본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일본은 지금은 그 특급 녹차를 거의 생산하지 않거든요. 어, 그래서 일본에서 이 제다하는 걸 제가 많이 살펴봤는데 이런 차 생산이 안 되고요. 중국에는 이런 차 자체가 없고요.
신경안정에 좋은 효능을 가진 가바차는 중국에서 공부를 마친 박기봉 씨가 이천육 년부터 만들기 시작한 차이다.
원장님은 다다원이 어떤 공간이 되었으면 하시나요?
다도라고 하는 이런 부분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이 좀 편안하게 찾을 수 있는 공간, 예, 꼭 다도가 아니더라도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언제든지 찾을 수 있는 공간, 차 맛을 보고 싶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 들러서 차 맛을 보는 공간, 이런 좀 편안한 공간으로 가기를 원하는데 그게 아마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다다원을 찾는 발걸음이 하나의 별자리가 되듯 이곳의 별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다 그들만의 별자리를 이루어내길 바란다.